예수님처럼 성도의 삶은 주님이 사신 것처럼 사는 삶, 주님이 성육신하여 이 땅에 오신 것처럼 자기 부인과 자기 비하의 삶을 살아가네. 주 위에 자신을 낮추면 주님이 높이시리. 성도의 삶은 주님이 사신 것처럼 사는 삶, 주님이 아버지를 의지하여 사신 것처럼 자기 포기와 전적 의뢰의 삶을 살아가네. 주께 온전히 나를 맡기면 주 뜻을 이루리. 성도의 삶은 주님이 사신 것처럼 사는 삶, 주님이 아버지의 뜻에 목숨을 버린 것처럼 자기 목숨을 기꺼이 주께 드리는 삶 사네. 주를 위해 목숨을 버리면 다시 살게 되리. 성도의 삶은 주님이 사신 것처럼 사는 삶, 주님이 장사한 무덤에서 다시 산 것처럼 주 위에 죽고 다시 산다는 믿음으로 사네. 주 위에 죽으면 부활의 영광을 얻게 되리. 성도의 삶은 주님이 사신 것처럼 사는 삶, 부활하신 주님이 하늘로 올라간 것처럼 천국에 들어가는 믿음과 소망 중에 사네. 주 위에 살다 죽은 성도는 면류관을 얻으리. 성도는 자기는 죽고 예수님으로 사는 자, 주님이 자신을 비운 것처럼 겸손의 삶과 주님만 전적 의지하고 맡기는 삶을 살면 예수님처럼 하나님께 인정과 높임을 받으리. 성도는 자기는 죽고 예수님으로 사는 삶, 자신을 죽음에 넘겨 주님이 내 안에 살고 주님의 생명과 성품, 능력을 가지고 살며 주님을 온전히 닮아가는 삶을 살게 되리.